판다리아 리믹스가 열리기 전 용군단 4시즌 4주차가 시작됐습니다. 와우저라면 누구나 목요일이 되면 위대한 금고를 먼저 까보게 될 텐데 도대체 이게 왜 무법도적한테 뜬지 모르겠습니다. 원시불꽃의 조짐은 영웅 난이도 금고에서만 나와도 528까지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종결 아이템이라고 봐도 무방했지만 들리는 말로는 무법도적에게는 원불주가 그닥 좋지는 않다고 합니다. 현실을 부정하기 위해 심크를 돌려봤지만 거짓말을 하지 않는 심크에게는 자비란 없었습니다. 쐐기나 레이드 둘 다 장갑이 우선순위로 나왔기 때문에 그냥 장갑을 받기로 했습니다. 장착하고 나니 템레벨은 514. 이때쯤 되면 주간 퀘스트고 뭐고 한 주에 해야 할 숙제가 아예 없었습니다. 그나마 있다고 하면 오래된 청동주개를 얻기 위해서 공격대 찾기를 먼저 갔다 오는 정도인 것 같네요. 그래서 저도 하루 일정을 시작하기 전에 공격대 찾기를 먼저 가서 주개를 얻어오기로 했습니다. 오래 지연될 일 없이 다행히도 첫 번째 지구에서 주개를 바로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아이템을 바꾸기 위해 교환처로 이동했습니다. 제가 오래된 청동주개로 바꿔먹은 첫 번째 아이템은 횃불, 두 번째로는 가시소환사 발톱이었는데 세 번째로 어떤 걸 바꿀지 고민을 해본 결과 폭풍포식자라는 아주 좋은 장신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치명 유연이 달린 겸 매우 희귀 등급이었던 디우루나의 간택자 인장을 구매해주기로 했습니다. 금고에서 먹을 거라는 확신이 없어서 내린 결정이기도 합니다. 반지를 구매했지만 템레벨 자체는 오르지 않았습니다. 아이템 레벨을 올릴 때 필요한 용문장이 굉장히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어차피 판다리아 리믹스도 해야 되는데 가볍게 오늘은 쐐기만 하기로 했습니다. 이왕이면 목표를 세우고서 가는 게 좋겠다 싶어서 주개로 바꾼 두 번째 아이템 가시소환사 발톱이라는 무법도적에게 굉장히 좋은 장착 무기를 오늘은 528까지 업그레이드를 하기로 했습니다.
불길 앞에 굴복해라.
오, 시원하다.
열기를 피할 순 없다.
제발! 와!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휴.
너가 문제구나. 불꽃의 역술사. 얘가 네임드야 그냥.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횃불 그냥 여기다 쓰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아, 이런. 화염맥 안 걸렸네? 횃불 돌아왔고요. 수고하셨습니다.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한 번 남았다. 그래도 딜이 오르긴 했다. 한 20K? 한 30K 나왔던 것 같아. 300K 나왔던 것 같은데? 경화라서 뭐 광딜이 더 들어갔다고 쳐도. 횃불은 8%. 무기만 한 번 더 강화하면은, 아, 이 한쪽이 문제네. 이거를 넬타루스 가서 바꿔야 되는데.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아, 좀 더 돌렸어야 됐다. 그럼 아드 딱 왔을 텐데. 그럼 주사위 그때 딱 굴리고 이러면 됐는데.
경로 해제를 해줘야 했는데 지금부터 해줘야겠다.
좀 더 가까이 가야
이것도 무한이 아니구나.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얘네 어글이 없나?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 나 이놈들 광딜을 못 넣게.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뭐지? 어디서 딜이 들어오고 있는 거야? 뭔가 소멸로 씹히긴 하네. 얘는 진짜 공략을 모르겠다. 그냥 맛있게 먹으면 되나? 뭔가 그냥 이 개구리를 알아서 먹을 때까지 냅두고 그 다음 뭐지? 여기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도라는 눌러야 할 듯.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아, 중간에 왜 돌았지? 미간? 더 나올 수 있었는데 아깝다.
죽음을 맞이해라.
정령의 힘을 보여주마.
처음에 이 패턴 보고 로스트아크 패턴이라고 했는데.
무엇도 우릴 막을 순 없.
35만이 벽이네. 어흠. 고생하셨습니다. 가시소환사 발톱은 풀업이다. 나머지 한 짝을 이제 어찌할까요? 울다마 한 번도 안 갔네. 10단 가자. 가시소환사 발톱을 528까지 업그레이드를 하고서 가게 된 경화 울다마 10단. 보조무기의 템레벨이 아쉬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접 딜러들에게는 무기의 아이템 레벨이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저번 시간에 나왔던 DPS보다 얼만큼 더 좋아졌을지 체감해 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런데 돌면 돌수록 느꼈던 게 뭐였냐면 근딜을 싫어하는 패턴들이 굉장히 많았던 울다만이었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나 완전 풀사이클인데 이게 타겟 제한 때문에 어쩔 수가 없구나. 100만이 안 나와. 100만 보려면 그 폭풍 포식자 말고 답이 없나봐. 이 흑마님들이 타겟 제한이 없어가지고 불비가 그래가지고 막 150만씩 나오는 거더라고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진짜 부러움. 타겟 제한 없는 캐릭터 키워야 되나? 와, 몇 번 터지는 거야 방금? 이렇게만 터지면 소원이 없겠다.
깨진 머리통 주문하신 분?
죽음의 기사 같은 거. 그냥 기가 막힐 때 차이.
방패맛 좀 봐라.
근데 그 죽음의 기사, 어!
이걸 옮길 시간이군.
홀리 쉣.
아, 화끈한 맛. 알았어, 알았어. 하고
아니 어이가 없네.
있잖아.
됐다. 이제 안쪽을 살펴보실까?
아! 아, 왜 이렇게 전방배기가 많냐 얘네. 그 근염이야.
치유의 환상적인 수염이요.
이건 써도 안 끊기네. 궁금증 해결.
그건 어떻게든 힘을 회복해야. 그분의 기억은 너희 것이 아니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 얘네지. 혼백치기 선수. 안 피해줘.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 얘네 아니구나. 얘네 바닥 가는 애네.
이게 다 뭐야?
이게 다 뭐야?
뭘 찾으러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살펴봐.
얘인가? 얘다. 우와! 우와! 아니, 얼마나 세면. 잠깐만. 저런 애들이 한두 마리가 아니잖아, 지금. 한 가지 확실한 거 알았어. 우다마는 그냥 경화건 폭군이건 다 별로다. 그래도 경화라 녹는다?
모래에 묻혀 사라질지어다.
와우, 간만에 1등이야. 처음으로 중합딜 37만까지 뽑아보면서 간만에 성장 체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계속 레이드와 쐐기를 반복할 일만 남았는데 판다리아 리믹스도 열렸기 때문에 그쪽 세계도 즐겨가면서 야금야금 템레벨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